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지역 나눔 광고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누구보다 추운 겨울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중등부에서 사랑의 쌀 나누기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12월 31일까지 여러분의 정성을 모아 복지관에 쌀을 전달합니다. 참여 방법은 본당 로비에 자유롭게 쌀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12월 18일, 19일 이틀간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에끌에서 성탄 카페를 진행합니다.
수익금은 지역사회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추운 겨울 청년들의 따뜻한 온기와 함께하세요.
추운 겨울 청년들의 따뜻한 온기와
잠깐! 전단지 챙기셨나요? 전단지를 가져오시면 특별한 선물이 기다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청년의 청년부입니다. 이청년의 새 크리스마스 행사로 With 크리스마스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취약계층 이웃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는 상황에 따뜻한 겨울을 보내도록 이웃사랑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물품도 후원해주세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동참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 성탄의 기쁨을 온누리에 전하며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